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기르고 싶어도 못 사는 난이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억지로 노래 한 소절 해볼까요? 가고파도 갈 수 없는 고향이기에, 여기다가요. 사고파도 살 수 없는 단왕두기에 보고파도 볼 수 없는 황운소기에. 한번 그냥 해봤어요. 요건 오늘 짤막할 테니까 한번 시간 때문에 한번 해봤고요. 이해해 주시고요. 요 친구들 오늘 안 나가면 내일 경매로 갑니다. 근데 이제 왜 이런 제목을 해봤느냐면요. 이 황운소, 단왕두 좋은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기르고 싶으시고 그러실 텐데 나한테는 좀 무리다 싶어서 참으시는 분들은 얼마나 많으실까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좀 한번 목소리를 한번 내봤거든요. 참고하시고요. 이해해 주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예, 1번은 동방소입니다. 산반소심 동방소. 등록 사진이 여러분들한테 큰 감동을 줄 수 없을 만큼 화형이 그런 것처럼 나왔지만 실제로 동방소 꽃을 피워보면 정말 이쁜 꽃이 돼요. 무늬가 있으나 없으나 꽃은 산반소심으로 잘 고정되어 나오는 동방소. 알고 보면 정말 명품입니다. 예, 1번 동방소. 그럼 오늘은 5만원의 마지막 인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황운소. 유일한 유채색 계열의 방화소심 황운소. 자, 다시 한번 보셔요. 요게 황운소 잎입니다. 요렇게 찐녹이어야 되고요. 끝이 살짝 휘어야 됩니다. 둠 황운소 아직은 좀 부담되시죠? 기다리셔요. 마음만 있으면 때가 되면 아마 여러분 앞에 웃으면서 나타날 겁니다. 예, 요 2번 황운소 25만원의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여배로도 큰 상을 타고 화해로도 큰 상을 탄 나사지 두 알을 피우는 멋진 단엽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몰라서가 아니라 예전에는 난실에서 살다시피 하셨는데 지금은 다른 일도 있으시고 난실에 자주 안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 증식 위주로 해서 좀 어둡게 키우시다 보니까 좀 그런 면이 있는데 어쨌든 이 단왕도 아실 분은 아실 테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애석하게도 기르고 싶어도 못 기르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많으실까요? 어쨌든 요 3번 단왕도 25만원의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화형소심입니다. 근데 그 고수님께서 통째로 내어줄 수는 없는 정말 인정하시는 화형소심이라 그러시죠. 요 꽃 금방 볼 수 있어요. 세 촉, 4만원에 안 나갔네요. 그럼 3만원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백화. 우윳빛 백화가 최고죠? 아니면은 아주 맑은 그런 백화를 원하시나요? 근데 실제로 저런 그 약간 주근기가 섞인 듯한 저 백색, 귀한 거로 따지면 저게 최고지 않을까요? 화형은요. 백화 중에서 저 정도 화형 가진 난 별로 없을 거예요. 정말 멋진 화형의 백화 10만원에 안 나갔습니다. 꽃 달린 백화, 요것은 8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명명품 사피 청룡, 대단한 난이에요 이거요. 아마 이게 올 가을 여배 전시회에 나갔다 온 친구일 거예요. 거기서도 아마 상 탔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두 촉만 요되고 있으니까 그런데 좀 더 한 네 촉, 다섯 촉 되면 어느 전시회 가서도 여러분들의 그 호기심을 많이 끌 만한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개체수가 이렇게 많지 않죠. 뭐 미리내니 뭐 청옥산이니 명명품 사피 꽤 있죠. 근데 청룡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걸요. 귀한 청룡, 요건 13만원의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 봤어요. 저 역시도 황운소, 단왕두 저런 청룡 같은 거 기르고 싶은데 저한테는 아직 무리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공감하면서 이렇게 한번 노래까지 불러봤는데요. 못하는 노래 듣느라고 고역이셨죠? 그러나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